안녕하세요. MotionRoad in Korea의 이든입니다. 오늘은 구례, 하동, 그리고 광양의 꽃 구경 장소와 촬영일인 삼월 십구일 꽃 개화 정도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례 산수유 마을은 봄꽃인 산수유로 유명한 마을로 매년 봄이 되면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구례의 대표 관광지입니다. 산수유 마을의 꽃길은 대읍마을에서부터 산수유 문화관으로 이어지는 길로 무척 넓어서 모두 돌아보시기에는 힘이 드세요. 가능하시면 상위마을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반곡마을까지 둘러보시는 동선을 추천해드립니다. 촬영 당일인 삼월 십구일은 아직 만개가 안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상태로라면 이십일일에서 이십이일 정도가 지나서 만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는 일방 통행으로 차량이 지나가야 하니 교통에 혼잡이 없도록 가능하시면 일찍 서둘러서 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십이일이 지났더라도 산수유를 보실 수 있으니 시간이 되실 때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촬영을 위해서 저희는 아침 일찍 방문했더니 방문객들이 많이 없어서 여유롭게 촬영할 수 있었어요. 산수유로 물든 지리산을 바라보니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상위 마을에서 내려다보는 산수유 마을도 좋지만 이렇게 반곡마을에서 계곡과 함께 볼 수 있는 산수유 또한 너무 아름다웠어요. 축제는 없지만 충분히 아름다운 배경에서 사진 촬영 가능하시며 올봄 산수유와 함께 힐링하시는 건 어떠신가요? 산수유 마을의 입구에 있는 문화관 또한 마을을 올려다볼 수 있는 장소로 산수유 마을의 반대편에 위치하여 있으며 마을을 조망할 수 있어서 여기 또한 꼭 들리셔야 하는 장소입니다. 푸른 하늘과 노란 산수유 색이 너무 아름답죠? 이번 주에 시간 되시면 꼭 방문해보세요. 지리산 치즈랜드는 수선화로 유명한 장소입니다. 지금도 꽃이 많이 피어 있지만 수선화는 사월 초순경에 만개할 것으로 예상되어서 산수유, 벚꽃, 그리고 매화꽃을 놓치셨다면 지리산 치즈랜드를 방문해보세요.
치즈랜드에서는 치즈 체험이 가능하지만 지금은 내부 사정으로 인해 치즈 체험은 당분간 운영하지 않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이곳은 스위스 알프스라는 닉네임이 있을 정도로 화창한 날은 지리산 호수공원에 비춰지는 하늘과 함께 아름다운 자연을 선물해주고 있습니다. 지리산 치즈랜드는 지리산 호수공원 오토캠핑장과 함께 있어서 캠핑도 하고 수선화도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장소입니다. 촬영 당일은 구름이 있고 비가 조금 내려서 아름다움이 덜하지만 이렇게 상쾌한 공기는 오랜만에 들이마셔 본 것 같아요. 지리산 치즈랜드는 삼천 원의 입장료가 있으며 여기서 판매하는 지리산 치즈 요거트는 이 요거트를 먹으러 다시 가보고 싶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하동 십리 벚꽃길은 섬진강을 따라서 전라남도의 길인 팔백육십일 번 국도와 경상남도 길인 십구 번 국도에 피어있는 벚꽃길입니다. 벌써 많은 벚꽃들이 피어 있어서 이번 주말에는 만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초 서둘러서 가보시면 이 아름다운 벚꽃길을 드라이브 또는 도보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벚꽃이 만개할 시기에는 화개장터 쪽 도로는 너무 꽉 막히니 전라남도 길을 추천해드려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팔백육십일 지방국도의 나무가 꽃터널을 더 길게 만들고 있었어요. 십구 일 촬영했을 당시 날씨가 따뜻해서 금방 만개할 것 같아 이십 일 다시 한번 찾아가 보았어요. 이십 일은 비가 내려서 그런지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하루 만에 훨씬 많은 꽃이 피어서 만개 코앞까지 와 있더라고요. 서둘러서 가보시기를 추천해드려요. 여기는 팔백육십일 번 국도인데 어떠신가요? 벚꽃 터널이 정말 아름답죠? 광양의 매화마을은 또 하나의 대표 봄꽃 구경 장소로 유명합니다. 매화마을 홍쌍리를 검색하셔서 가시면 이렇게 입구를 만나실 수 있어요. 이제 매화꽃은 많이 떨어져서 하얀색의 마을을 볼 수는 없었어요. 그리고 촬영 당일은 비가 내려서 안개까지 끼어 있더라고요. 사실 꽃을 많이 촬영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아쉬움이 있었지만 꽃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가볼 만한 장소였습니다. 안개 사이로 보이는 마을과 섬진강은 그 운치가 좋았고 아직까지는 매화를 볼 수 있습니다. 빗방울과 함께 있는 매화는 그 아름다움이 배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매화마을은 영화 그리고 드라마가 많이 촬영된 장소로 저희가 방문한 날에도 방송국에서 프로그램을 촬영하고 있더라고요. 여기는 대표적인 사진 촬영 장소입니다. 비가 내려서 그런지 더욱 상쾌한 공기 속에 있는 대나무 숲길은 운치가 있더라고요. 꽃이 만개했을 때 왔더라면 좋았겠지만 이렇게 멋진 장면을 볼 수 있는 걸로도 충분했어요. 이 길은 대부분의 삼십 대 이상의 분들이라면 들어보셨을 대사가 있었던 다모라는 영화 촬영지입니다. 그 유명한 아프냐, 예, 나도 아프다라는 대사를 했던 장소입니다. 저처럼 올해 매화 만개를 놓치신 분들은 내년을 기약하시고 매화마을 방문하셔서 멋진 자연과 음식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주차는 매화마을 입구 아래까지 가능하시며 차량이 많을 경우에는 일방통행으로 진행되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해서 방문해주세요. 지금까지 삼월 꽃구경 가능한 구례, 하동, 그리고 광양을 소개해드렸는데 이번 주 계획에 도움이 되셨나요? 방문하실 때는 꼭 마스크를 벗지 말고 사회적 거리 유지해서 관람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션로드 인 Korea의 이든이었습니다.